네, 왼쪽으로 갔네요, 얘.
8kill이야? Kill leader? 뭐야? 미쳤는데? Yo bro. 하나 다운.
못 받고 짚라인.
둘 다운. 내 오른쪽.
빡 깨졌어요. 알아? 아,
I can't wait to leave this town, 'cause lately I've been feeling down. The cold nights just don't feel the same. Oh.
응? 아래쪽인데?
아, 터널.
Oh shit. 코앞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접근하지?
에코 앞.
존나 앞이거든?
내가 그거 해줄까? 짚라인? 포탈 있네.
역으로.
Nice.
여기 있다.
Punching a tunnel. Portal placed.
여기. 내려갔다 여기. 옥테인 그쪽으로 간다.
Nice. I have a present for you.
저 멈춰. 내가 300 깜빡 곧바로 먹어버려.
여기.
1층에. Nice. 앞에 있다.
두 대. 레이스.
어디로 갔어?
저, 이쪽, 이쪽, 이쪽.
빠졌어. 이쪽으로.
피한테 툭 치면 죽어. 저기요, aim, aim? The fuck?
아, 8.
진짜 피 개 좆개 피야.
Nice. 왔어요? 친구들 왔어?
맞다, 들어왔다.
살린다.
아니?
살리고 있어, 밑에서.
뭐하니 너?
누구 오네요?
Making contact with enemy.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Shield 좀요, shield 좀요.
Reloading.
아, 취소.
Reloading.
어? 온 거 같은데?
여기 있다.
붙은 거 같은데?
안 돼, 너 나한테. 개피. 머리 다 갈아놨거든? Nice. 이 안에.
Reloading.
어.
Punching a tunnel. Portal's ready.
네 군데.
눈앞에.
Reloading. I downed an enemy. Took out the whole squad.
여기.
지금 줄 타고 다시 올라가, 줄 타고. 개피. 올라가네, 다 개피, 지금. 줄 타고 올라오네, 개피야. 쌉쪽 개피인데, 저거.
다운.
이건 원래 여기 있던 애들이랑 다른 애들인 것 같은데? 여기 포탈.
나뉘었다.
I'm taking shots. Reloading.
여기 있던 레이스 다운.
Whole squad down.
아, 얼마나, 씨발, 4명이야, 여기. 왜 4명인지 모르겠는데, 4명.
나 heal 좀.
Enemy down.
나 떨어진다.
Enemy taken out. Reloading. Reloading. Got the whole squad.
챔피언.
그렇군요.
저기 아예 끝에 있는데?
어. 그 가까운 쪽 한 팀 있었어요.
싸운다. 오케이. Nice 개골.
네, 왼쪽으로 갔네요, 얘는.
8kill이야? Kill leader? 뭐야? 미쳤는데? Yo, bro. 하나 다운.
못 받고 지나이.
둘 다운. 내 오른쪽.
오른쪽. 갑바 깨졌어요. 알아? 아, 리스 갑바 깨졌어요.
뭐야, 뒤에 또 있어?
뒤에도 있어요.
다운.
Give my shields a recharge.
레이스 컷? 레이스 컷.
또 있어.
그쪽에 레이스, 라라. 나 죽었.
아, 이거 뭐야, 지금 나한테서도?
네, 보여요. 좀, 네, 갔다.
저는 직방으로 붙을게요.
아, 진짜. 그라운더와 함께라면
아직 돌림.
카파 다 깼고 한 명. 얘는 못하는 애다.
아래 한 명.
아, 여기 하나 끊었어.
개피 위에 태보하는.
Nice.
그,
개피. 쳤는데요, 저기서? 내려가잖아요. 집으로 더 올라와요.
얘는 바닥이야.
더 내려갈게요. 아, 네. 컷. 또 들어가요, 누구. 에이스.
잠깐만, 제발. 내 밑에도 있는데?
좋았다. 와, 뭐야. 주먹으로 잡았는데? 핵인가? 분명.
어, nice.
어, 뭐야, 뒤에.
뭐야?
Shield 써지냐? 아, 족같네.
몇 명이야?
둘. 내가 본 건 둘.
로더.
네 aim 실화냐, 친구야? 네 앞에서 씨발 또 살렸다고 이걸?
씨발. 아, 잠깐만, 제발. 둥땡이님, 안돼, 제발. 오!
와.
와.
개꿀. 아빠 하나 꼈다.
갑바 둘 다 깨졌다.
나 피업하고.
개피.
아, 저 더럽게 못해.
Just us now. Now for the right choice.
못 봤는데? 방갈 이 새끼 혼자거든? 나 알고 있을 때 보고.
알고 내 거 먹었구나.
어. 니 옆에 있는 것 같은데?
Contact.
개새끼.
아, 씨발. 내 머리 위에.
잠깐만.
개피야, 개.
Need to recharge my shield.
아, 레이스 개핀데, 씨발, 어디 갔어?
야, 하운드 컷.
다운.
Enemy taken out.
야, 사람 또 와, 사람 또 와, 사람 또 와.
아!
네, 늦었어.
도는 척 하다가 또 일로 갔지?
와, 이 새끼! 다운.
야, 하나 또 있어. 하운드 또 있어. 하운드.
아, 족같은 새끼 진짜. 야, 일로 와.
I'm taking shots.
갑바 다 깼어, 갑바 다 깼어! 여기. 내려갔다, 여기. 아.
와.
요 밑에 여기.
아, 레이스 개.
그쪽에 브라 소리 나잖아. 뒤에, 니 뒤에. 어. 나 살려줘.
아니야, 아니야. 건물에 있어, 이 새끼.
어. 브라 있다, 여기. 아, 근처에.
Recharging my shield.
소리 계속 나.
아, 이 새끼 태웠겠다.
여기 있는데?
여기 있다.
이래, 이래.
다운. 보라 어디?
아, 몇 명이야? 이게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 건물 근처에.
갑바 다 깼어, 갑바 다 깼어.
Nice.
내가 살릴게, 내가 피 채워.
오케이, 오케이. 아, shield cell 24개다.
나랑 똑같이 하는구나.
아니, 일단 실베가 없어.
<laughs> 아, 실버 줄. 나 그럼 shield 좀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개 다 떨고. 나 shield 12개씩.
Nice. 봉보 앞쪽 애들 오긴 올 텐데.
오케이.
어?
발스.
어, 풍선, 풍선.
어.
어, 좆됐다, 이거. 떨어진다. 얘 잡아야 돼. 얘 무조건 잡아야 돼.
나왔다, 나왔다.
아, 얘.
붙었다, 그. 야, 여기, 여기. 잠깐 뺄게.
어?
나머지 둘이 다 떨어졌어.
다운한다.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 붙어해, 뒤부터.
여기.
뒤부터 해, 뒤부터.
레이스.
아, 오케이.
아씨, 이거 다른 팀인데?
브라, 브라, 브라.
다른 팀인데, 이거?
Need to recharge my shields.
밖에 있는데. 뒤에 왔잖아. 그러니까 뒤부터 잘랐어야 돼. 뒤에 와.
여기, 여기 밑에 있어.
아니, 뒤에 왔어, 애들.
Reloading. Reloading. Rings up.
다운.
이 새끼야, devotion 맛을 뭐 좀 볼래?
아씨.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잡았어, 잡았어.
I downed an enemy. Recharging my shields.
바생.
여기 있다. 여기 아직 살았어, 한 명.
야, 저기, 올라왔다, 올라왔다. 짚라인 타고. 갑바 깼어.
어디야?
위에, 위에, 위에.
나 medikit 없어가지고 이거 빨아야 돼.
내 머리야?
조금만 더.
어, 짚라인 타고 올라왔어. 근데 갑바 깼어.
뒤에도 있다.
어, 야, 이건 진짜 좆됐다.
와, 이거 좆됐다, 이거. 아,
Airstrike.
여기 위에 있어, 위에.
아, 더 있어. 와. 화면만인 줄 알았네.
내 살려. 뒤에 붙었어, 또. 야, 그냥 살려야 돼, 이거. 오, nice. 야, 뒤에 한 대 붙었다, 여기.
오케이.
야, 뒤에,
Took out an Reloading.
뒤에 왔다.
Killed it. Recharging my shields.
뛰어.
와, 잠깐만. 미친 새끼.
와, 에반데?
도망가, 도망가. 이거 세 번째 끝이야, 이거.
그러네.
니 감겨.
Portal's ready. 1 second. We got this.
화이팅.
Good. Just help drone if you need. Patching myself up. Just a scrape. 1 second.
야, 담배 피고 오면 이게 있겠지? 화이팅.
노력은 해봄. 저,
뭐야, 좆됐네.
Nice.
붙었다. 아!
야, 이거 빼봐. 일로 와봐. 여기 시체 많거든? 뺄 수 있냐?
못 살아, 이거 양각이야. 아, 씨발, 3명 다 붙었. 골로 간다.
아, 잡기 힘든데. 얘네가 last야? 아, 씨발.
야, 얘네 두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여기 있어. 니 그거 한 마리 잡으면 돼. 걔랑 쏘고 봐, 쏘고 봐. 얘네 이제 뛰어가거든?
아, 잠깐만, 좆됐다. 이거 왜 이렇게 졌으냐?
라라 가고 있다. 아이.
아, 이거 미안하다. 졌다.
까비, 까비.